네, 채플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 년 호서대학교의 새로운 신입생 여러분들, 그리고 재학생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시고 올해의 모든 일들마다 기쁨이 가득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호서대학교 교목실의 서동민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첫 번째로 함께 나눌 찬양은 너는 아름다워라는 찬양이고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 격려하고 위로하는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시다면 이 찬양 함께 할 때에 옆에 계신 분들을 좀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나 자신에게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아름다운 존재라고, 너는 사랑스러운 존재라고 그렇게 함께 고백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나누겠습니다. 너에게는 향기가 있어. 너의 그 향기로 인하여 네가 가는 자리마다 향기롭게 할 거야. 너에게는 빛이 있어. 너의 그 빛으로 인하여 네가 가는 자리마다 빛이 나게 할 거야. 너는 아름다워. 너의 아름다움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거야. 너는 아름다워. 너의 아름다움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풍요롭게 할 거야. 너에게는 향기가 있어. 너의 그 향기로 인하여 네가 가는 자리마다 향기롭게 할 거야. 너에게는 빛이 있어. 너의 그 빛으로 인하여 네가 가는 자리마다 빛이 나게 할 거야. 너는 아름다워. 너의 아름다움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거야. 너는 아름다워. 너의 아름다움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풍요롭게 할 거야. 너는 사랑스러워. 너는 사랑스러워. 너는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채플을 함께하게 될 김덕기 교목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채플에 오시게 돼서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채플에 오신 학생들 중에 신입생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 처음 우리 학교에 오셔서 모든 것이 낯설고 어, 또한 새로운 것에 흥분되기도 하지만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내가 만나게 될 친구들은 누구들일까? 나와 함께 어, 이 공부를 하게 될 나를 가르쳐주실 교수님은 누구실까? 내 기숙사는 어떨까? 여러 가지 새로운 환경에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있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또한 어, 군대를 전역하고 어, 돌아오신 우리 예비역 학생들, 네, 이제 군대에 있다가 또 다른 공동체에 오게 돼서 지금 여기가 불안하고 어, 두려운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호서대를 졸업했기 때문에 신입생 여러분들처럼 또한 군대를 갔다 온 예비역들처럼 불안하고 어, 두려웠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호수아는 이 불안함과 두려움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했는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 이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지금 방송으로 아마 피피티로 말씀이 나갈 텐데요. 눈으로 보시면서 입으로 함께 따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하까지 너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서 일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킨 일 세대 리더는 모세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지만 모세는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자로 너무나 멋있고 강한 리더십을 가진 리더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 장 일 절을 보시겠습니까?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러분, 여호와의 종이라는 이 표현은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에서 처음 모세에게 쓰였습니다. 이것은 죽은 사람에게 붙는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에게라는 표현만 봐도 우리는 모세가 지금 죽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서 다시 한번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가 죽었다는 것을 지금 두 번이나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와, 여호수아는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여호수아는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자기가 따르고 자기가 섬겼던 그 리더자가 지금 죽었다는, 부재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라는 새로운 리더자가 나옵니다. 근데 그 여호수아는 모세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어떤 연관성이 있습니까? 그 일 세대 리더를 시종들던 사람이었습니다. 비서나 secretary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가 시종들고 섬겼던 그 리더자가 지금 부재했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만 봐도 이 책의 전체의 분위기가 여호수아가 불안하고 두렵고 떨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절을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떨고 있고 불안해하는 여호수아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셔서 바로 위로하지 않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어나 건너. 여러분, 이 두 단어에는 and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한 묶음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수아에게 일어나 건너, 요단을 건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백성들과 함께 요단을 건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약속한 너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하나님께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완료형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 내가 너에게 이미 그 땅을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밟게 되는 땅은 아직 미완료 형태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여호수아에게 완료형으로 말하고 있고, 앞으로 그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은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세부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하나님께서 밟게 될 너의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세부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이것은 동서남북 모든 땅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말씀은 여호수아 책 전체의 키 포인트가 되는 말씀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호수아는 지금 불안하고 떨립니다. 자기가 의지하고 또한 자신의 백성들이 너무나 존경하고 따랐던 그 모세가 부재했기 때문입니다. 속으로 어쩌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모세보다 잘할 수 있을까? 내가 모세만큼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이 백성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데려갈 수 있을까? 자기 자신을 볼 때, 또한 주위의 백성들을 볼 때 너무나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랬던지 일 장 오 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수아의 불안함과 떨림을 아셨던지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라 라고 반복적으로 강조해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볼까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네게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여러분, 이 육 절을 읽으면서요, 저는 굉장히 여호수아가 부러웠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이 표현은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칠 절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에게 이미 말한 것입니다. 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래. 모세 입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을 전달했던 표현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에는 야훼 하나님께서 직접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다시 말하면 강하고 담대하라와 연관된 첫 번째 목적은 무엇입니까? 너희 사명이 있기 때문에, 너희 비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네게 말한 그 땅을 너는 이 백성들과 함께 차지할 것이기 때문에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러분, 칠 절은요, 육 절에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칠 절에는 강조돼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그런데 이렇게 강조돼서 반복돼서 표현된 이 문구는요, 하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한 것이 율법과 연관되어 있고, 그 모든 율법을 네가 다 지켜 행할 때 결론은 네가 형통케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팔 절을 갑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이 팔 절에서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라고 했을 때 그 묵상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원어로 하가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어떤 단어인지 아십니까? 이것은 계속 쉬지 않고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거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아침 저녁으로 쉴 새 없이 계속 묵상하고 반복해서 읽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보다 히브리어 성경의 그 어순에 의해서 제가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키고 행하기 위해서는 이 율법책을 너의 입에서 떠나게 말게 하며 낮이나 밤이나 그것을 묵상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이 성공할 것이요 네가 형통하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학아하는 것이, 묵상하는 것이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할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한 것이 율법과 연결이 되며 그 율법을 아침 저녁으로 묵상할 때 그 말씀이, 그 율법이 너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며 내가 네 길이 평탄케 될 것이며 내가 형통케 되는 데에 아주 강한 큰 힘을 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구 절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제 마지막 표현이 나왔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근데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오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일 학년이라 이 학교에 새로 오셔서 또는 군대에 갔다 오셔서 여러 가지 불안하고 두려운 부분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또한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백성들, 모든 국민들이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과 사명이 있을 때에 주께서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해하고 떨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할 때에 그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강하게 하고 담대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고 놀라지 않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이번 한 학기 동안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일 학기 우리의 모든 새 학기를 시작할 수 있게 은혜 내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채플 첫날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통하여서 강하고 담대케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들었고 나눴습니다. 말씀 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실제적인 말씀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가지고 일 학기 강하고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학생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시는 은혜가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율법을 주야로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는 그 모든 삶을 여호수아처럼 경험하길 소원하는 여기 모인 모든 학생들 머리머리 위에, 인터넷 방송으로 함께하는 학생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